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이 농민들하고 이게 연관된 내용인데요. 말도 안 될 수도 있고 또 맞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근데 한 번은 얘기를 한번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지금 올리게 됐는데요. 뭔 내용이냐면 지금 자 그 하우스 농사 지신 분들 보면 보통 비닐 뭐 요즘에는 뭐 10년간은 비닐도 있고 그런데 보통 이제 좀 짧게 4년에서 5년 정도 쓰려면은 장수 필름을 많이 쓰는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장수 필름을 써가지고 4년에서 5년 정도 주기로 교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이 농사를 지면서 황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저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황 세 종류를 갖다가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황을 쓰게 된 지가 지금 이제 4년 정도 됐고요. 근데 첫 해하고 둘째 해는 조금 썼고 작년에 좀 많이 썼고 올해는 지금 이제 가을인데 여름까지 황을 계속 썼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뭐 황 회사에서는 절대 그럴 일이 없다 그러는데 제가 써본 결과로는 좀 문제가 좀 있지 않나. 근데 확 근거가 없습니다, 이게. 근데 제 느낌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여러분들 농가, 또 특히 하우스를 지신 농가들도 저하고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만의 문제인가, 그래서 한번 영상을 한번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그 비닐을 사용한 지가 지금 올해가 딱 4년 됐습니다. 0일짜리. 근데 보통 자 농가들은 보통 4년이면은 그 비닐 장수 필름 같은 경우는 교체를 해요. 그리고 저도 지금 자 보시는 것처럼 4년이 딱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찢어져 가지고 요번에 다 떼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걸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제가 그 황을 쓰고 나서 이게 주기가 좀 빨라진 것 같아요. 그리고 찢어진 게 좀 많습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중간에 떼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찢어졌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거 다 떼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 저 이거를 영상을 보시고 또 이런 분들도 있어요. 4년 됐으니까 당연히 떼워야지, 당연히 교체를 해야지. 지금 여기도 지금 저 끝에 저 가운데 떼었고요. 예. 그 다음에 자, 여기는 많이 많이 나갔습니다. 여기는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이걸 보시고 그러면 4년 됐으니까 당연히 찢어지지, 당연히 떼어야지 이렇게 하신 분도 계세요. 당연한 겁니다. 저도 4년 쓰고 교체하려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갖다가 언제부터 저기 지붕을 떼우기 시작했냐면 작년 봄부터 떼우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2년 반 정도 됐을 때부터 떼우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지금 4년 됐을 때 지금 찢어져 가지고 떼우는 것은 당연한 거고 교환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건데, 지금 비닐이 지붕에 올라가 보면 중간에 떼운 자들이 많아요. 다 나가 가지고. 그게 작년 봄부터 떼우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제가 황을 쓰고 난 뒤부터 이게 굉장히 좀 약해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도 지금 여기 앞쪽에 다 나가가지고 여기도 떼웠고요. 근데 이쪽 동은 비닐을 아예 교체를 했습니다. 한 동이 많이 나가버려 가지고 한 동을 교체를 해버렸고요. 지금 여기도 똑같이 4년 됐습니다. 여기도 지금 저기 보시면은 지붕 다 나갔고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많이 떼어놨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지금 다 나가가지고 지금 여기 다 여기 찢어졌죠. 예, 다 떼우고 지금 다 떼운 거예요. 근데도 계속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저기 중간에 안 보이려고 모르는데 중간에 다 두 군데 또 찢어졌고요. 근데 당연히 4년 됐으니까 찢어져야 맞습니다. 예, 당연한 거예요. 예, 근데 이게 2년 만에 나갔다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제기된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일중은 보통 한 4년 되면 무조건 갑니다. 예, 그걸 마찬가지예요. 이중도 마찬가지고 4년이 가는데, 문제는 제가 지금까지 하우스 농사를 지면서 이중 비닐이가 4년 됐는데, 4년 됐으면 햇빛 투과 때문에 갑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햇빛 투과가 지금 이쪽하고 비교했을 때 투과가 좀 안 되죠. 당연히 먼지가 끼니까. 근데 보통 이중 같은 경우는 투과 때문에 갈래요. 제가 4년을 이중 비닐을 써도 투과 때문에 비닐을 갈지 이게 찢어지거나 삭아가지고 가진 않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면은 지금 이 딱 다 나가버려요. 이게 완전히, 예, 여기 보신 것처럼 요렇게 나가버리더라고요. 이게 보통 한두 군데 나가는 것은 그러는갑다 하는데, 이게 손만 대면은 이게 어느 정도로 나가버리냐면 이게 손을 대면은 이게 퍼석거리예요, 지금. 네. 손을 못 대요. 그리고 이게 중간에 이 4년이 돼도 당연히 4년이 되면 나가야 됩니다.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안 찢어지지, 이중 같은 경우는 안 찢어지고 교환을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막 엄청 찢어졌어요. 예.
지금 여기도 지금 밖에 것도 지금 이렇게 찢어졌죠. 네. 여기도 손만 대면은 뻥뻥 뚫려요. 예. 이런 식으로. 갖고 이게 한두 군데 찢어져 가지고 나가는 것은 괜찮은데 이게 완전히 막 여기저기 다 나가 버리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저쪽으로 가시면 여기가 지금 총 8동이거든요. 근데 8동에서는 지금 비닐이가 밖에 것 사갖고 안에 것도 지금 많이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다 찢어졌어요. 막 그 칸칸, 거의 칸칸은 아니고 한 2m, 3m 하나씩은 쫙 계속 나갔어요. 근데 똑같은 시기에 똑같이 간 요 하우스, 여기가 지금 석동이거든요. 지금 여기는 석동입니다. 여기는 지금 일중인데, 자, 보신 것처럼 여기 석동이죠. 네, 여기는 석동인데 여기는 지금 비닐이가 하나도 안 찢었어요. 위에도 하나도 안 찢어지고 아예 안 찢어졌습니다. 여기는 때운 것도 지붕 맨 위에 지붕도 때우지도 않았고 여기는 하우스 자체를 올라가지를 않았어요. 아예. 근데 똑같은 장수 필름에 똑같은 시기에 똑같이 했는데 여기는 하나도 안 찢어지고 여기는 지금 여기는 막 찢어져 가지고 아까 보신 것처럼 찢어졌고 이것도 이쪽 동도 지금 맨 끝에 지금 찢어졌고요. 아예 양 이쪽 동은 올 봄에 비닐이 다 교체를 해버렸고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업체에서는 뭐 그 자기네들이 만든 유황은 전혀 비닐에 해가 없다, 지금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다 떼었죠. 예. 해가 없다 그래요. 근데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써본 결과 꼭 해가 없다고만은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비닐이가 4년 됐으면 당연히 갈아야 됩니다. 근데 제가 2년 반 정도부터 지붕을 떼우기 시작을 했어요. 네. 지금 올라가 보면 떼운 자리가 지금 겁나게 많아요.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올라가기가 좀 그래서 그런데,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다 떼운 자리입니다. 근데 올 가을에 가려고 했는데 8월 달에 태풍 때 많이 찢어졌어요. 근데 가을에 또 온다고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떼어놓은 거예요. 예. 돈 들여가지고 떼어놓고, 어차피 이제 10월 달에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10월 달에 갈아도 대부분 보면은 한두 군데 찢어지고 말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2년 반부터 제가 떼우기 시작했다는 거죠. 지붕을. 옆에도 찢어져 가지고 막 몇 군데 떼었고. 예. 그래서 이게 과연 황이 진짜 그 비닐에 효과가 없다고 그러는데 과연 진짜 그럴까? 네, 그런 의구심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딱 보고 난 뒤에 올 여름 이제 7월달 이게 봄 잡기가 딱 끝났죠. 7월 말에. 갖고 여름 잡기부터는 지금 아예 황을 일제 다 끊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4년 된 하우스, 요건 2년 반, 이쪽 하우스는 2년 반부터 비닐을 떼우기 시작을 했고요. 요쪽의 하우스는 지금 4년 딱 올해가 4년째인데 4년 딱 끝났습니다. 근데 지금 찢어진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똑같은 장수 필름에 똑같은 시기에 똑같이 갈았는데 여기는 무화과를 킨다고 그래가지고 아예 황을 쓴 적이 없습니다. 아예 들어가지도 않고. 예, 근데 이런 거 같고 일중 비닐이는 제가 나간 것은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중 비닐이는 저는 지금까지 5년 6년을 써도 그렇게 많이 찢어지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또 비닐이가 또 안 좋아갖고 또 그럴 수도 있어요. 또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조심스러워서 여러분도 좀 어떠신지 한번 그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제가 뭐 넋두리 할 수도 있고요. 제 말이 또 공감이 가신 분도 계시고 그럴 겁니다. 자, 이런 것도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올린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별로 뭐 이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